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취업준비생들의 멘토, 예비승무원들의 멘토 테디쌤입니다. 지금 이스타항공 채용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자기소개서 작성, 이력서 작성, 이런저런 열심히 또 각자의 위치에서 분주히 이 채용 준비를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이스타항공 채용을 또 기다리셨던 분들도 많을 거고, 이번에 채용 전형에 있어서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좀 막연하게 열심히 준비하기보다는 좀 전략적으로 준비를 잘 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촬영해 봅니다. 저는 이제 근본 채용 합격 포인트 10가지를 한번 고민해 봤고요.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력서 작성하시는 데 있어서 자기소개서 작성, 면접 답변 준비하는 데 좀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10가지를 고민해 봤습니다. 이렇게 10가지를 고민해 봤는데, 오케이. 일단 첫 번째는 체력 평가가 신설되었다는 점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국민 체력도 사실 충분히 해당 지원자의 체력을 가늠할 수 있는 표준적 지표가 되는 것은 사실인데, 이를 넘어서 이스타항공이 직접 체력 평가를 실시하겠다라는 것은 정말 이 체력이 증명된 지원자를 뽑고 깡이 있고 근성 있는 지원자를 뽑고 싶다라는 것일 겁니다. 지금 많은 항공사들이 이제 스케줄이 좀 바쁘고 빡세게 돌아가다 보니까 몸이 아픈 병가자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요. 이거는 모든 항공사들의 지금 어려운 점 중 하나일 텐데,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확실하게 감내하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인원을 원하기 때문에 이런 체력평가를 신설하지 않았을까 생각하고요. 사실 이게 새로운 전형은 아니고요. 테디쌤과 같이 좀 꽤 오래전에 채용에 지원했던 사람들은 사실 체력평가를 임원 최종 면접 전에 대부분 다 봤었습니다. 운동장에서 막 달리기도 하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여러분들이 해당 항목에 있어서 그래도 이 평균 이상의 등급을 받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초 체력 좀 달리기나 멀리뛰기, 윗몸 일으키기 이런 부분들 좀 연습을 해두시길 당부드립니다. 그리고 이 체력이 여러분들 평가로도 받겠지만 면접 답변이나 자기소개서에서도 여러분들이 그런 육체적인 체력도 좋고 정신적인 체력에도 정말 뛰어나다라는 것을 좀 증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는 이제 안전과 보안을 중시한다라는 점이죠. 일단은 새로운 노선은 이 카자흐스탄 알마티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 노선은 기존 노선 대비 굉장히 좀 긴 시간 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더욱 체력이 중요하기도 하고요. 이런 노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건, 사고를 대비할 수 있는 그 역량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. 뭐 안전과 관련된 경력과 자격증, 그리고 보안과 관련된 자격증, 뭐 관련된 학과, 근무 경력 경험, 뭐 수상 임명 구조사로 근무했던 경험, 호텔 안전요원으로 근무했던 경험, 경찰, 뭐 간호사, 소방관 등등등 뭐 그런 부분이 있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도 이런 카자흐스탄 노선에는 남승무원을 반드시 한 명 투입을 이제 이상으로 시켰었습니다. 미주 노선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런 사건 사고가 좀 자주 발생하는 노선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조금 강조해보면 전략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세 번째는 팀워크, 예의와 배려를 갖춘 자세입니다. 일단 선배 후배 모두 좀 배려하면서 건강한 팀 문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을 원할 겁니다. 사실 이스타항공이 뭐 얼마 전에 뉴스에 좀 올라온 경우가 꽤 있었죠. 뭐 SNS에 사진을 올렸던 그 날개 위에서 찍었던 사진부터 해서 또 슬라이드가 이제 터졌던 사례도 있었고요. 그런 부분들이 일단 뭐랄까 동료들 간에 서로 조금 더 주의해서 그런 실수를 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협력적인 팀워크 경험 이런 것도 참 중요할 것 같고, 선배도 이제 후배를 잘 이끄는 것도 중요하지만 후배도 단순히 후배라고 해서 뭐 복종하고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더 좋은 팀워크, 더 좋은 성과를 내는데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협력할 수 있는 그런 적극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행을 하면 뒤에도 나오겠지만 이제 layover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알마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yover 비행도 있을 수도 있고 quick turn 비행도 있을 수 있는데, quick turn 같은 경우에는 한 세트가 가는 게 아니라 이 승무원 두 세트, 기장님도 두 세트가 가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인원이 팀 비행으로 참여하기 때문에 더욱더 이런 배려, 소통, 희생, 헌신 이런 것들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는 강점 한 가지인데 실제로 본인이 강점 한 가지는 명확하게 갖고 있는 지원자일 때 합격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
사실 이번에 외국어 스펙도 다 높아졌기 때문에 영어 성적이 영어에 대한 강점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뭐 외국어 성적, 러시아어, 중국어, 일본어 있으면 너무 좋죠. 영어는 하나밖에 기입 못하지만 그래도 외국어는 언어별로 하나씩 기입할 수 있으니까 이 개수가 많다면 어마어마한 강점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케팅과 관련된 어떤 판매와 관련된 면세 판매도 중요하니까, 그리고 체력에 있는 뭐 강점 관련된 경력 경험이 있다든지, 그리고 아니면 정말 이 승무원다운 정말 그런 이스타항공의 그런 이미지 좋은 분들도 사실 많잖아요. 그런 것도 하나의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 이미지가 좋고 예쁜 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강점을 가진 친구, 이런 마케팅 강점을 가진 친구, 중국어 강점을 가진 친구, 안전의 강점을 가진 친구, 이렇게 좀 다양하게 채용을 하는 방향인 것 같으니 여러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내가 갖고 있는 강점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서비스 경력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 다섯 번째는 이번에 사내 문화 키워드가 공감적 배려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 시에 최종에서 특히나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될 것 같은데, 사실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이러한 점을 좀 지적도 하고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, 책임감, 이때 근데 정말 뭐 직설적으로 기분 나쁘게 하는 게 아니라 서로서로 좀 배려하는 듯한 그런 문화를 원하는 것 같고요. 그런 소통 문화, 그리고 고객을 응대할 때도 어떤 불만 고객을 응대할 때 이런 공감적 배려를 담은 자세로 최대한 따뜻하게 해당 고객들을 좀 응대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거는 이제 키워드 많이 나오니까 확인해 보시고요. 여섯 번째는 마케팅 역량, 그리고 기내 면세 판매, 뭐 노선 관련된 아이디어를 좀 가진 지원자가 유리하지 않을까. 요건 이제 우리 자기소개 항목 1번과도 연결이 되죠. 임원 면접에 마케팅 본부장님께서 들어오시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서비스나 판매, 마케팅, 브랜딩 이런 부분에서 아이디어를 좀 참신한 걸 제안해 주셨을 때 굉장히 좀 임팩트 있는 지원자로 기억에 남을 수 있다라는 거. 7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마티 노선이 취항됐기 때문에 러시아어 관련된 전공자들, 자격증 갖고 있는 분들 도움이 좀 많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뭐 영어, 중국어, 일본어는 당연하고요. 지금 이스타항공도 동북아 노선 많이 운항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어, 일본어 능력자, 가능자들은 여전히 우대를 받을 겁니다. 실제로 그렇게 적혀 있기도 했죠. 안전을 또 어필하기 위해서 또 이런 간호 경력, 간호사 근무 경력자들도 우대한다고도 되어 있었죠.
8번은 이제 퀵턴이나 장거리, 요런 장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말하는 미국 장거리는 아니고요. 이제 알마티와 같은 비행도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그 힘든 업무를 좀 서로 잘 이겨낼 수 있는 협력적인 자세, 그리고 소수 인원으로 근무를 하잖아요. 그래서 본인은 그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서 팀 내 보탬이 될 수 있을 것인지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 세트가 아니라 두 세트로 함께 근무하기 때문에 더 많은 동료들과도 함께 협업할 수 있는, 소통할 수 있는, 배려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좀 어필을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이스타항공에도 멘토 멘티 프로그램이 아마 있을 거예요. 모든 대부분의 항공사들이 있는데, 이때도 이제 배우려는 의지가 좀 명확한 사람, 그리고 먼저 시도하는 적극성, 먼저 묻고 시도하는 거죠. 그래서 실수를 줄이고 한번 배운 것은 틀리지 않는 좀 적극적인 태도, 이런 부분들이 좋을 것 같고, 본인이 또 멘토의 입장으로서 이런 멘티가 좋았기 때문에 나도 이런 멘티, 이런 신입승무원, 이런 후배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어필해 볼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10번째는 MZ를 넘어서 X세대인데요. MZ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MZ의 나쁜 특징들이 두드러지는 게 있습니다. 그게 좀 무책임함, 그리고 좀 왜 해야 해 하는 뭔가 그런 물음표가 많다는 거, 조심스럽긴 하지만 사실이거든요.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MZ의 장점을 가진 X세대로서의 면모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면 참 좋겠다. X세대의 면모 중 하나는 그냥 하는 겁니다. 책임감 있는 자세. 될까 안 될까가 아니라 되게끔 만드는, 해야 하는 이유 하나가 있다면 목숨 걸고 했던 지금의 대한민국의 경제 부흥기를 만든 대표적인 세대 중 하나죠. 그래서 그런 책임감 있는 자세를 좀 보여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 면접관의 눈에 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은 MZ의 장점이긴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최대한 보이지 않는 느낌. 그래서 이제 팀워크 이런 부분들을 좀 강조할 때 내가 어떤 가치관을 갖고 팀에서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좀 보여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는 뭐 안전과 서비스가 이제 상충될 때가 있을 때 그 두 가지 모두 책임지려는 모습, 태도, 그리고 새로운 노선도 계속 열릴 거고, 어떤 언어적인 공부, 마케팅에 대한 어떤 아이디어 제안, 이런 부분에서 좀 개방적인 사람, 그리고 또 선후배 간의 예의와 소통을 좀 잘 어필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, 경험을 가진 사람들, 그리고 이스타항공의 현직 승무원분들의 좀 조언을 많이 얻고 이를 최대한 흡수해 보려 노력했던 사람들, 뭐 이스타항공 관련된 컨텐츠나 이런 것들도 꾸준히 본 게 중요하겠죠. 그런 부분들을 좀 자기소개서 항목, 이력서에 그리고 면접에서 잘 어필한다면 여러분들 생각하는 최종 합격까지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좋은 기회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온 거니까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좋은 결과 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테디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